고맙습니다. 승관씨 고생 많으셨어요.
조금만 길, 길 좀 비켜주세요. 길. 저 먼저 갈게요. 길 좀 비켜주세요.
음.
뒤에 봐주세요. 뒤에. 뒤에 조심. 뒤에 볼게요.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 뒤에 볼게요. 뒤에. 나올게요. 뒤에, 뒤에, 뒤에. 아, 플래시 꺼주세요. 나올게요. 반대로. 아, 그만 오세요. 자, 그만 오세요. 그만 오세요.
어, 고생 많으셨어요. 거의 한 달 만에 뵌 것 같아요.
한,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
에.
반갑습니다.
경기 잘 보셨어요?
아니, 너무 재밌었어요.
어, 부럽습니다.
이겨가지고 대박이었어요.
에. 승리의 요정. <laughs>
대박이었어요, 진짜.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.
승관 푹 쉬시길 바랍니다. 추워졌어요. 감기 조심하세요.
여기까지 갈게요.
네. 승관씨 고생하셨어요. 푹 쉬세요.
들어가세요, 승관 씨. 봐요.